오늘의 신앙 칼럼 주제는 목숨입니다. 먼저 관련된 성경 구절 한 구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 12장 15절 말씀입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소위의 능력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아멘. 목숨이란 우리가 들이키고 내쉬는 숨이 목을 통해서 허파까지 들어오고 나가는 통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 아닌가 합니다. 그런데 목을 통하여 숨만 들락거리는 것이 아니고 음식물도 목을 통하여 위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목이 영육간의 생명의 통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목숨을 다른 말로 목줄, 생명줄이라고도 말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사형 현장에서 사형이 집행될 때 목에 줄을 걸어 매달면 음식물보다는 숨을 쉬지 못해서 몇 분 못 버티다가 죽습니다. 이 목숨을 영어로 찾아보면 라이프입니다. 라이프는 생명이란 뜻으로 해석하지만 삶 그 자체로서 일부분을 말하기보다 전 삶을, 어떤 삶이 양질의 삶이었는가, 삶이 짧았던 길었던 삶의 핵심이 어디에 있었는가를 생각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한평생 내가 삶의 주체가 되어서 내 능력으로 살아왔다고 생각하지만 욥기를 보면 하나님의 영이 나를 지었고 그 기운이 나를 살렸다고도 욥기 33장 4절 말씀에 주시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인간들이 간과하기 때문에 나를 움직였던 목숨이 자기 능력으로 된 것처럼 생각합니다. 그러나 숨이 쉬어지고 생명이 살아 움직이는 것은 스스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운에 의해서 되는 겁니다. 믿든 말든 목숨하면 영육을 포함해 한 사람을 살리고 죽이는 생명체계를 말하는 것이고, 이 생명체계는 하나님의 영에 의해 기동되고 움직인다는 사실입니다. 생물학적으로 숨이 멈춰지는 것을 죽음이라고 말합니다만, 죽는 것은 스스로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영혼을 거두기 때문에 죽게 됩니다. 영혼이 거두어지면 육은 썩어 한 줌의 흙에 불과하게 됩니다. 죽은 사람이 한 줌의 흙에 불과한다면 인생이 얼마나 허무합니까? 허무한 인생이 되지 않으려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더불어 사는 인생이 되어야 마땅합니다. 그때 그 인생에 가치가 있고 한 줌의 흙에 불과한 인생이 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삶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